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 스핑크스 테크놀로지스사의 비접촉 인덕션 솔더링 장치를 한국 내 소개 판매하는 진우이엔티입니다. 이번 영상은 차량용 부품의 대열용량 단자를 고속, 고품질로 솔더링이 가능한 비접촉 인덕션 방식의 자동 솔더링 기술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설비는 일본 덴소사에서도 채용 실적이 있습니다. 우선 자동차 부품을 둘러싼 배경으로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최근 자동차 제품에 탑재되는 전자기판의 대전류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확실히 종래에는 가솔린으로 움직이고 있던 것을 전기의 힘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큰 전류가 필요합니다. 이와 함께 자율주행이나 어시스트 기능도 실장되는 요즘이므로 대량의 센서가 필요해 제어 부품의 탑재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때문에 열용량이 큰 에프이티와 열용량이 적은 수직 커넥터 단자 등이 하나의 기판에 혼재되어 솔더링의 난이도를 올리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가 자동차 제품의 경우 부품의 불량이 인명에 직결되기 때문에 솔더링 품질도 매우 높은 레벨이 요구됩니다. 그 때문에 회사에 따라서는 생산 중 솔더링으로 인한 불량이 일어난 시점에서 재작업 공정 없이 제품을 파기하는 회사도 있습니다. 확실히 이것은 인명이나 안전에 관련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근의 세계 정세에 의한 조달 비용의 증가를 비롯하여 비용 절감, 환경부하 저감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개선 가능한 솔더링 설비를 검토하는 회사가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현장의 자동차 부품을 둘러싼 배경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감안할 때 솔더링이라는 관점에서는 어떤 요구가 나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대열용량 단자에 대한 대응을 위한 대전류가 흐르는 다층 기판의 경우 솔더링 시 두꺼운 인두기를 사용하면 솔더링이 가능합니다만 주위에는 제어 회로에 사용되는 열용량이 작은 부품도 있기 때문에 얇은 인두기까지 두 개를 준비할 필요가 발생합니다. 이 경우 솔더링하는 대상이나 부위에 따라 방법을 바꾸거나 교환하거나 하는 번거로움이 발생합니다. 이어서 둘째는 solder ball과 보이드 같은 솔더 불량을 최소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솔더링 불량의 종류는 그 밖에도 많이 있습니다만 큰 이슈가 되는 부분은 이 두 가지입니다. 비용 경쟁이 심한 업계이기 때문에 비용 절감을 위해서도 불량률을 낮춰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알루미늄 솔더링의 실현입니다. 알루미늄은 구리에 비해 원가면에서 저렴하기 때문에 자동차 부품 업체뿐만 아니라 다양한 업계에서 알루미늄의 솔더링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를 정리하면 대소열 용량 단자 관계없이 솔더링 할 수 있으며 솔더링 불량이 적고 모든 재료로 접합 가능한 솔더링 장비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해결하는 것이 우리의 판단입니다. 스핑크스 테크놀로지스사의 기술은 대전류 단자의 솔더링이 가능하고 solder ball 억제와 보이드의 억제, 알루미늄의 솔더링이 가능하여 자동차 업체에서의 현장의 과제에 바로 대응할 수 있는 이상이 현실이 되는 솔더링 장치입니다. 이번 소개는 여기까지이며 제품의 문의는 아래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